안녕하세요. 저 대호티비. 제가 오늘 목요일에서 시원합니다. 이번에는 빅토리 발키리를 소개하겠습니다. 제가 이건 원래 있었던 건데 원래 제우스였다가 이거랑 바꿨습니다. 근데 제가 택배로 보내서 레전드 스프리건을 샀습니다. 레전드 스프리건 보러 가볼까요? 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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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든든든든든든든든. 제가 지금 교회를 다니거든요. 내일이면 교회를 가게 됩니다. 이번에는 드디어 갖고 온 레전드 스프리건이라는 팽이를 갖고 왔습니다. 제가 오늘은 아주 멋지게 이것까지 누가 더 셀 것 같나요? 아니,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다. 알라클라클라클 누가 이길까요? 발키리는 더 세고 얘는 좌우회전이 있고 얘는 우회전입니다. 제가 한번 이걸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요. 없군요. 여기 일단은 보면 아니야. 여기가 지금 제 판입니다. 한번 볼게요. 한번 해봅니다. Ready, set, go. 얘는 빅토리 발키리라는데 아주 좋습니다. 누가 더 센지 봐주시기 바랍니다. 또 이번에는 레전드 스프리건이라는 팽이를 갖고 왔습니다. 제가 샀는데 좀 비싸더라고요. 레전드 스프리건. 아주 좋지요? 제가 이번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!